이거 본 거 내가 찍었어. 김치전에서 고기 맛이 나.
김치전에서?
응. 그 양념 약간 살짝한 돼지 다진 고기 넣으면 어.
아, 진짜?
그치?
약간 있다.
나 김치전 진짜 좋아하는데.
아, 그래요?
응.
몰랐네. 음. 김치전 맞아, 맛있게 만들면 맛있어.
응. 근데 내가 만들었는데 안 되더라고.
이게 약간 맞아, 밀가루 막 반죽? 하여튼 반죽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 하여튼 그게 좀 두꺼우면
아, 얇게 해도 바삭하지가 않아.
네. 기름을 많이 안 쓰신 거 아니에요?
기름 개 많이 쓰지.
아, 그래요?
응.
음식 구성은 좋은 것 같은데, 그죠?
여기도, 여기도 반찬 잘 나온다.
예. 우리 첫 번째 간 데가 좀 제일 단조롭게 나왔던 것 같고, 그죠? 이쪽에.
첫 번째 간데?
예. 그, 어디냐?
그, 해담, 해맑은?
아, 이 뒤에 여기.
해가든?
해오름? 맞나?
응, 어쨌든.
예.
은계 첫 번째 간데?
예.
난 거기도 괜찮았는데?
뭐야?
응.
근데 가지수는 거기가 좀 제일 단조로웠던 것 같아.
아, 어어어. 맞아, 맞아.
맛은 있었어.
그냥 기본만 딱 있고, 그래도 저번에 가장 그 최근에 갔는데 정 뭐 거기도 추가 반찬 두세 가지 더 있고 막 이랬는데,
어. 제 사장님 감자조림 좋다고 하던데.
어, 공단이라서 사람 많이 오나 봐.
오다가 한 3개 본 것 같은데, 사실.
한식 뷔페?
여기 이렇게 팔은 나와도 돼요. 갑자기 엄청 경계하셔가지고.
아,
<laughs>
어저께 저녁에 그래서 또 뭐 먹었어?
어. 아니요. 그냥 저녁에 집 가서 과자 좀 먹고 그냥 잤어요.
난 그냥 놀다가 잤는데.
배가 안 고프더라고요.
응,
많이 먹어가지고.
딱 좋았어. 일찍 먹고.
음. 일찍 먹고 일찍 자기는 딱 좋은.
응. 나 어제도 한 10시 반쯤 잤을걸?
음.
새벽 4시 반에 눈 떠가지고.
저도 한 이틀 전 10시 반 되니까 갑자기 기절해가지고 눈 뜨니까 7시 막 10분 이래가지고 오랜만에 그렇게 기절해봤어요.
여기 멸치볶음도 완전 맛있어.
맛있어서 와서 크긴 했네. 음. 사장님 약간 멸치볶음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 저는 약간 조금 젠 멸치로 해가지고 탁 했을 때 바삭바삭하게 부서지는.
아, 잔멸치 조그만 거?
예, 예.
나 원래 아주 제일 작은 다리멸 조그만 거 그거 아니면 멸치볶음 안 먹었는데 요즘에는 내가 이런 거 잘 못 먹는다 그랬잖아.
음, 예.
그래서 이렇게 큰 것도 다 먹어 그냥.
아, 애초에 멸치 자체를 먹을 일이 잘 없으니까.
이런 밑반찬을 잘 못 먹으니까.
근데 어떻게 좀 더 하면, 조리를 어떻게 더 하면 막 바삭바삭해지더라고요, 멸치가.
음,
그렇게 먹었을 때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멸치볶음을 만든 적이 있어?
아, 제가 만든 거 아니고 어머니가 조리하시거나 뭐 하시.
뭐라 그랬더라? 물엿을
맞아, 뭐가 있을 거예요, 아마 레시피. 저희 어머니도 처음부터 그렇게 만든 거 아닌데 어느 날 갑자기 그렇게 해줬는데 맛있다고.
뭐 올리고당, 물엿 비슷한 그런 것들 많잖아.
예, 예.
근데 주임님이 음식 잘하시는데 이걸 넣으면은 안 바삭하고 이걸 넣으면 바삭하다 뭐 그게 있었어.
음,
핸드폰은 그 업데이트 언제 될지 몰라서
음,
우선은 16이랑 17 상담 우선 받아보려고.
음.
그다음에 OTT 같이 있는 요금제 뭐 있는지 물어보려고.
어, 아마 기기 할인받고 어떻게 보면 사는 거니까 처음에는 요금이 어차피 비싼 거 써야 되거든요. 6개월. 그럼 그래가지고 거기에 보통 다 포함돼 있을 거예요.
OTT?
어, 하나씩은 아마 들어가는 걸로 알아요.
원래 유튜브 프리미어가 있었다?
네.
저번? 올해 상반기인가?
음.
그때 없어졌어. KT에서.
갑자기 가격이 올라서 그런 걸로 알고.
음, 그래서 그렇구나.
갑자기 팍 뛰었어요. 14,900원인가?
음,
그래서 저는 수지 타산이 안 맞아가지고 없앤 것 같아요.
음. 유튜브 프리미어야?
저는 좀 담배가 될지 모르겠는데 편법 써가지고 그냥 유튜브 광고 없이 그냥 쓰거든요.
그 유튜브에 막 광고하는 거? 그거
그냥 그거
우회 경로 뭐 해가지고
원래도 의외 경로 썼는데 그게 최근에 막혀가지고 또 다른 걸 또 찾았어.
우회 경로를 그거 하면은 5,900원인가에 뭐 쓴다며.
네. 저가 옛날에 그러니까 저도 약간 그걸 두 번 했었었는데 처음에는 이집트를 했었다가 그 다음에 인도를 했는데 이집트 할 때는 한 1,700원 냈던 것 같고, 예. 인도 갔을 때 한 3,000원 얼마 냈어요. 근데 둘 다 막혔어요.
대박이다. 그럼 이집트 말로 나와?
근데 그것도 이제 제가 알고리즘을 이제 좀 어떻게 해주다 보면 이제 우리나라 것만 나와요. 근데 유튜브 뮤직 같은 경우는 가면 이집트만 나와요.
음,
근데 어차피 내가 찾아서 재생 목록에 추가하거나 아니면 차트에 들어가면 그건 한국 걸로 다 뜨니까.
맞아, 맞아.
그렇게 불편하지 않아.
아니, 그거를 유튜브에서 광고를 하잖아.
네.
뭐 우회 경로 해가지고, 응.
광고를 해요? 유튜브에서? 음.
해가지고 들어가서 이제 들어보면 뭐 불법이 아니고 거기서 이제 경로를 뭐 그렇게 자기네들이 설정을 해서 해주는 거다.
음. 아, 저는 막 그렇게 껴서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제가 직접 했어요.
어? 그럼 돈을 어디다 내는 거야?
돈을, 그러니까 이집트를 할 때는 그냥 비자 되는 걸로 해가지고 이집트 돈으로 나가게 해놓고.
그러니까 완전 약간 해커처럼 이집트 핸드폰인 척해서 이집트에서 사용되는 유튜브니까 이제 화폐 가치가 다르니까 가격이 싼 거 그런 거야?
음, 음, 음. 그리고 두 번째 인도 할 때는 이제 그 이제 카드가 그 나라 거여야 되는 걸로 바뀌었었어요.
어,
그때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 할 때는 그 구글 기프트 카드나 아니면 애플 기프트 카드 있잖아요. 그러니까 애플 스토어에서 쓸 수 있는 그런 약간 충전권 같은 거.
어.
그걸 이제 사가지고 인도 계정에 넣어놨죠.
와.
근데 그것도 막혔어요. <laughs>
그거는 그러면 그게 합법은 아닌 거네.
예.
그 방식이.
그렇다고 또 불법도 아니어가지고 약간 좀 예.
그치?
사실 이번에 정지된 것도 아마 약관, 진해 약관에 그 약간 안 된다고 그런 거지 법적으로는 문제 있는 것 같진 않아요.
법적으로 문제 있으면 경찰서에서 연락 왔겠지.
그래서 이번에는 아예 그냥 프로그램으로 이렇게 까는 걸로 바꿔버렸어요.
프로그램 까는 건 뭐야?
막 이름은 명칭을 내 어플을 깔아가지고 막 설정 손봐야 되고 해가지고 좀 복잡하긴 해요. 그거. 역대 했던 것 중에 제일 복잡해요.
그냥 그걸 손을 보면 유튜브 프리미어를 그때그때 막히는 거 걸러서 얘네들이 다 약간 세팅을 해주는 거야?
예. 예. 그렇죠? 예. 광고가 아예 안 나와요.
음,
그래가지고 걔네 유튜브 앱으로 들어가야 돼요.
음.
전 앱스토어에서 다운받은 게 아니에요.
와, 대단하다. 컴퓨터를 잘하긴 잘하는구나.
잘하진 못해요, 저도. 아마 근데 사장님 동생분이 훨씬 잘하실걸요? 저는 컴퓨터를 잘하진 못하는데 그냥 알아보다 보니까
이 새끼야, 뭐. 배웠는데 그것도 못하면은 뭐 먹고 사니?
사장님 맨날 약간 동생 얘기할 때 맨날 똑같아. 그 새끼야 뭐 약간.
배운 거 해야지, 그럼.
저는 막 뭐 컴퓨터를 잘한다기보다는 그냥 테크 그쪽을 좀 좋아하니까 관심 있어 하니까
음,
코딩을 하시고 막 이런 건 아니고
음.
누가 이미 만들어 놓은 거 이제 약간
어떤 걸 접근할 때도 다 돈이 되는 방향으로 접근을 하잖아. 자기가 이걸 배워서 돈을 버는 방식으로 어떻게 쓸 수 있을까를 고민해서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걔는 막 코딩도 혼자서 공부해가지고 막 하고. 근데 너는 그런 욕심까지는 없으니까 그냥 내 실생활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게 무엇인가를 찾는 거지. 완전 시각이 다르지.
어.
괜찮아요? 약간 오늘은 평가가 좀 없으셔가지고.
맛있어. 요즘에는 한식 뷔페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음. 먹고 속도 편하고 제일 좋아요.
점장님한테 아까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사람 너무 손님 많아가지고 못 물어봤는데
음.
정다운인가? 두 번째 갔던데 거기 갔을 때 점장님한테 얘기했거든. 그쪽으로 한번 한식 뷔페 가보라고.
가셨던 것 같은데?
그날 갔어.
음.
그래가지고 근데 어땠는지 아직 못 들었어.
아, 근데 생선가스 좀 실망하신 것 같아요.
음, 어, 음,
이게 이렇게 약간 새우튀김처럼 나왔잖아요. 점장님 생각하시는 새우가스는 약간 좀 넓게 돈가스처럼 나오고 타르타르 소스 이렇게 있는 그걸 생각하셨다고.
음.
저한테 거기까지는 얘기하시긴 했어요.
까탈스럽네. 음.
주임님이 오늘 들어온 애호박 있잖아요. 겉에 막 이렇게 조금 우둘투둘한 게 있는데 주임님도 뭐 잘은 모르시는데 약간 그게 나중에 더 쉽게 상할 수 있는 그런 상태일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래가지고 사진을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다 말씀하셨거든요.
또 가서 보면 되지.
라면 냄새 나는데 갑자기?
라면 있어요.
갑자기 라면 냄새가 났어.
사실 코는 진짜 약간 <laughs> 저번에 엄마랑 그 일 끝나고 뭐 저녁 먹는다 했잖아요. 일요일 날.
고기 먹었을 때?
예.
응.
고기 원칙 같더라고요.
음. 원래 오래된 데 갔네 그래도.
예.
고기 원칙.
저기 그 예.
아니 어디든지 알아. 조선부뚜막 옆에 있는 거잖아.
맞아요, 맞아요.
거기 나도 먹어본 적 있어서 한 번 갔어. 은계에 있는 삼겹살집 다 가봤을걸? 근데 다 가보고 나서 결론을 내린 게 일반 생삼겹은 우리 1호점 앞에 있는 김치 삼겹살집이 제일 맛있다. 그리고 냉삼은 스생식당이 제일 맛있다.
좀 주차하기 나쁘긴 한데 대야동에 구들장이라고 아세요?
아, 알지.
예.
거기 옛날
거기도 되게 오래돼가지고.
엄청 오래됐어.
예.
그래 처음에 갔을 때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 나도 그때 어릴 때야.
거기 저 어렸을 때도 갔었고 막.
나 한 20대 중반? 이때 맛있게 먹었는데 내가 원래 제일 좋아하는 삼겹살이 구들장에다 구운 거거든.
음.
그거 아니면 소뚜껑.
소뚜껑. 그쪽은 다 오래된 것 같아요. 그 밑에 막 그 제주 똥돼지인가? 거기도 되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음, 음. 1호점에 있을 때, 나 20대 초반 때, 그 백제당 라인 있지?
예. 음.
거기 원래 제주도 똥돼지 하나 있었어.
아니 근데 그날 고기를 먹게 된 경위가 막 그 저 그때 막 밖에 외부 매대 막 정리하고 있었잖아요. 춘장골에서 고기 냄새가 너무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근데 일단 엄마 만나러 은계 가니까 여기까지 다시 오기 좀 그렇고 그래서 그냥 거기서 고기 적당히 먹으러 갔어요.
어머니도 막 음식 가리고 이런 건 없으신가 보다.
예, 예. 그거 잘 드시는 것 같아요.
우리 엄마는 못 먹는 게 많으니까.
그렇죠. 아, 근데 엄마가 좀 고민인 게 당뇨가 있으신데 관리를 약은 드세요. 근데 음식 관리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아 그런 걸 좀 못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걸로 스트레스 주지 마. 약 먹으면 굳이 관리 안 해도 돼.
그래요?
응.
주진 않는데
당뇨는 그냥 약 먹으면 평생 동안 딱히 음식 식단 관리, 그러니까 당뇨였을 때 식단 관리를 하는 거는 약을 끊기 위해서 하는 거지. 약을 먹으면 당뇨가 더 나빠지진 않아. 관리가 다 돼. 당 관리가. 어.
다행이에요. 이 외할머니가 당뇨 합병증을 한번 돌아가셨다고 그래가지고 저도 어렸을 때 그걸 봤으니까 걱정이 돼갖고 이제 그랬는데 또 약을 먹으면 그래도 괜찮나 보네.
어. 응. 근데 내가 우리 엄마 어릴 때부터 아파가지고 우리 엄마는 막 위암이었으니까 처음에 막 잔소리 막 많이 하잖아.
네, 그렇죠. 네,
근데 내가 지나고 나서 보면 우선은 사람이 영양소를 섭취를 해서 살아가게 하는 게 중요하지. 뭐 가리다가 막 입맛 없어가지고 못 먹어가지고 죽으면
그렇죠.
아무 의미가 없잖아. 건강하려고 어쨌든 살려고 하는 건데 뭐든지. 그러니까 포커스가 당연히 건강한 몸이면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포커스가 맞춰지지만 어머님이나 우리 엄마나 이미 건강에 데미지가 있는 상태인데 더 이상 더 건강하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는 거는 이 사람들은 정신적으로도 굉장히 더 스트레스로 다가오지. 몸이 정상인 사람보다. 왜냐면 사람이 다 그렇지. 건강할 때 당연히 건강 지키려고 뭐 하고 가끔 나쁜 거 하고 그렇게 의욕이 생기지. 내가 100% 건강할 수 있다는 확신이 있으니까. 근데 난 이미 데미지 한 번 입었어.
음,
풀로 HP가 차도 80밖에 안 돼. 70밖에 안 돼. 그럼 할 맛이 나겠어, 사람이?
아, 그렇게 생각해.
음. 그냥 맛있게 드시고 사는 동안에 행복하게 사시는 거에 초점을 맞춰. 그러면서 이제 간간히 근데 어머니도 어차피 인지를 하고 계시니까 막 술을 많이 드시거나 그렇진 않으실 거 아니야.
예, 예. 그러진 않은데 드시는 게 좀 영양소가 그렇게 있는 것 같진 않아요. 밥에다가 뭐 약간 짠지 막 이런 거 먹으니까 약간 할머니들
그 나이 때 분들 다 그러지 뭐. 그냥 밥을 그러니까 당뇨가 걸리셨으면 이제 탄수화물을 드시는 게 문제인데 그러면은 밥을 귀리나 요즘에 파로나 그거를 비율을 확 높여야 돼.
섞어 드시는.
나는 당뇨가 없는데도 보리밥을 보리랑 쌀이랑 반반을 넣잖아.
음,
근데 보통은 어머니들은 잡곡을 넣을 때 쌀 5컵이면은 뭐 한 다 여러 가지 섞어서 한 두 컵도 안 넣을 거 한 컵 반. 왜냐면은 맛이 떨어지거든. 음식 맛이.
예, 예, 맞아, 맞아, 맞아. 드시면서 좀 맛이 좀 없다 그러긴 하.
어. 근데 웬만하면은 다른 거를 조금 드시게 하고 밥을 좀 맛없게 먹어버릇 해야 돼.
음.
그러면서 가족들이 같이 좀 밥 좀 먹어주고, 어, 이 정도면 맛있지 하면서 반찬 좀 맛있게 먹고.
근데 엄마 먹는 맛 먹어봤더니 저는 오히려 괜찮던데. 뭐가 막 톡톡톡 터지니까 맛있던데.
어,
저는 그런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래.
아, 그래요?
계속 먹으면은, 그러니까 그거를 가족이 다 같이 노력해줘야지.
아, 같이 먹는
난 이거 먹을 수 있는데 너는 그거 먹어라는 거를 느끼게 하면은
소외감.
그럼 애기도 아니고 이미 먹어왔는데 그런 게 좀 있지. 그거 말고는 그냥 간식거리를 좀 건강한 거 사드리고
예.
두유나 뭐 이런 거 그런 거 좀 드시게 하고 어차피 어머니 나이가 갱년기 때니까 두유 같은 거는 먹으면 좋아.
지금 드시고 계세요?
응.
예.
그런 거 먹고 나물 반찬 그 친구 소개시켜줘. 부지깽이 밥 좋아하는 애.
아, 아세요. 워낙 또 오래된 친구니까.
응. 엄마 누구랑 부지깽이 밥 먹으러 갈래?
<laughs> 근데 걔가 불편할 것 같은데.
그게 불편한 게 뭐가 문제니? 우리 엄마 건강한데?
아, 웃기다.
친구 어머니랑 밥 한 끼 같이 못 먹어줘?
아, 그쵸. 이제 생각지도 못했어요. 거기서 걔가 나올 줄. 맛있네. 괜찮아.
응.
오늘 좀 살짝 조금 퍼는데 다 먹어.
왜 부담돼서?
예, 약간 요즘 좀 너무 많이 안 먹으려고 그러고 있어요.
난 어저께 먹은 게 그렇게 너무 많이 안 먹은 건데, 그게.
사실 또 뭐 드시고 오셨다며.
응. 그거 먹고, 삼겹살 그거 먹고, 꽈배기 두 개 먹고, 한 개?
음.
너무 많이 안 먹은, 그러니까 부대끼지 않을 정도야. 그렇게 먹은 게.
전 어제 좀 약간 배불러가지고 저 산책 한번 돌고 들어갔어요.
잘했다.
그냥 들어가면 아 이거 배가 더부룩할 것 같다는 느낌 와가지고.
의식적으로 해야지.
예.
난 어제 그 정도 안 먹었어.
참에 여기도 테이블이 이렇게 많은 이유가 있네.
응. 남자들은 자리 없어가지고 너무 기다리잖아? 그럼 또 안 와.
맞아, 맞아, 맞아. 그냥 딴 데 가고 말지. 막 무리해.
밥이 되게 맛이 있든지 없든지 별로 상관없어.
진짜 맞는 것 같아. 엄청 맛있으면 줄 이제 조금 서면 먹을 수 있다 하면 그 정도까지는 되는데 그렇게 막 10분 넘게 안 기다려요.
어. 계속 막 자리 찾아서 두리번거려야 되고 그러면 안 오지.
여름에 그 뭐 서울 평냉 몇 대집 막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우레호가 한번 갔었는데 줄 많이, 많이, 많이 서갖고 들어가긴 했어요. 근데 하도 궁금해가지고 그거는 거기가 막 제일 오래됐다 그러는데
아, 한때, 한때 나도 먹으러 다녔지.
원래 막 그렇게 안 기다리는 편인데 거기는 좀 궁금해서 그냥.